허종식입니다. 안녕하세요. 요즘은 개가 인기야. 저 폭발물 탐지견인데요. 요새 개보다 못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 개가 인기예요. 그죠? 저는 우리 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 유세 총괄팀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게 방탄유리입니다. 이게 80km 나가요. 여러분 주변에 높은 빌딩 보이시죠? 여기 우리나라 경찰 대테러 부대, 경찰 특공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왜 제가 이걸 다 아느냐? 제가 대구, 울산, 창원, 통영, 의정부, 파주 유세 총괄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아는 거예요. 자, 여러분, 6월 3일 날은 무슨 날? 그날 대통령 누가 될 것 같습니까? 여러분 다 신기 있네. 김건희 여사보다 훨씬 신기 있네. 그렇죠? 그런데 그냥은 안 됩니다. 자, 여러분, 미국의 대통령 선거 때 트럼프하고 해리스가 박빙이다 보셨죠? 해리스가 이길 수도 있다 까봤어. 트럼프가 압승했습니다. 왜냐? 트럼프 지지자들은 다 투표장에 나왔어. 해리스 쪽은 안 나와. 누가 이겼어요? 투표해야 이깁니다. 아셨죠? 여기 있는 사람은 다 나와. 그러니까 주변 사람 끌고 나오셔야 돼. 아셨죠? 자, 다시 한번 6월 3일 날 대통령 누가 돼? 감사합니다.
네, 허종식 의원이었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